어서 오십시오. 금퍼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자, 오늘 메뉴 이것입니다. 불맛나는 직화 불곱창 홈플러스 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고요. 매운맛으로 했고 두 개에 칠천구백구십 원. 그러면 오늘도 어김없이 등장한 흰색 뚜껑 장수막걸리 십장생. 자, 요거부터 shake it shake it 해보겠습니다. 아, 우리 간호도 인사해야지. 음, shake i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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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 it. 통통통. 이거지. 음. 자, 우리 같은 사람들은 먼저 짠을 좋아하잖아요. 짠. 우와 씨. 냉동실에 한 십오 분 정도부터 넣어놨었거든요. 그래서 와, 네. 자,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사실 칠천구백구십 원에 이거 두 개면 이백 그램이거든요. 가성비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또 하나 사면 육천구백구십 원이라서 당연히 두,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음, 불맛. 불맛 나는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이 정형화된 불맛 있잖아요. 이제 우리가 먹는 불맛이 납니다. 확실히 나요. 음.
음. 이 궁합 무엇? 음. 치즈 계란말이입니다. 음. 아, 좋다. 솔직히 뭐 별로 매, 저, 제가 매운 거를 좀 잘 먹는 편이기도 하지만 그렇게 맵진 않아요. 음. 심지어 청국, 청양고추까지 피처링을 했는데도 매운맛 좀 드시는 분들은 아무렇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런 느낌인데 질기다는 평도 있는데 그렇게 안 질깁니다. 저는. 음. 음. 김치랑 같이? 음, 맛있다. 우리 포차 메뉴에 거의 단골 손님 계란말이에 궁합이 좋습니다. 와, 진짜 맛있다. 그런 의미로 짠! 양배추랑 양파는 우리 이모님이 피처링 한 겁니다. 곱창만 있습니다. 곱창만. 아, 파도. 파도 넣었어요. 음, 이거 먹고 청양고추 계속 하니까 온다. 와, 올 때. 올 땐 또 이거거든. 음. 와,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. 직장인의 애완을 닮아. 짠. 원플, 그러니까 두 개에 칠천구백구십 원 행사를 할 때는 앞으로, 앞으로도 픽업을 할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 한 잔 먹을 때는 너무 좋고. 벌써 막장이네요. 음.
소소한 행복 아닐까요? 퇴근하고 나서 단촐하지만 행복한 술상. 음. 그러면 파 위에 애기 곱창 올리고, 아니, 고, 고추 올리고 애기 곱창. 네, 이 녀석으로. 음, 뭐야, 씨. 음. 와, 죽였다. 끝냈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다음에도 더 좋은 메뉴로 찾아뵙겠습니다. 금포차의 영업은 계속됩니다. 충성!